헷갈린다 그랬어, 선생님이. 자, 가격은 무슨 구조가 있다고 세 가지가 있지. 원가가 있고 정가가 있어. 정가 뭐야? 원가에다 이익을 더 붙이는 거지. 근데 정가로 팔았으면 좋겠는데 안 팔리면 뭐야? 할인해야 되지. 요 가격으로 판매하겠지. 됐음? 이 가격 구조를 알아둬야 돼. 일단 원가 내가 만 원짜리야. 그 만 원을 팔면 뭐, 뭐 똘추잖아. 이익을 붙여야 되겠죠? 그게 정가라고. 정가대로 팔리면 좋겠는데 어때? 뭐 이 경기가 좀 안 좋아가지고 뭐 싸게 했다. 그게 뭐야? 할인가라 하잖아. 됐어? 자, 이게 볼게요. 원가가 만 오천 원이래. 그죠? 그럼 뭐야? 원가는 만 오천 원이니까 이제 정가를 X라고 놔야 되겠네. 얘가, 자, 정가에 백분의 구십만 받겠다 이거야. 왜? 십 퍼센트를 할인했다잖아. 자, 원가를 줬으니까 정가가 X겠네. 원가를 줬으니까 정가가 X겠네. 정가의 백분의 구십만 받아. 왜? 십 퍼센트 할인했다며. 십 퍼센트 할인했다며. 난 받는 거는 그 금액 구십 퍼센트만 받는 거 아니야. 그래도 여전히 얼만큼? 어, 천이백 원 이상 거. 원가 천오백 원 산 거에다가 만 오천 원 산 거에다가 천이백 원을 더 받는 금액이 아닐까? 다시 한번 뭐라고? 정가. 원가는 나와 있잖아. 나의 정가에다 백분의 구십만 받아도 만 육천이백 원을 벌고 싶은 거야. 만 육천, 그 전, 전 금액이. 얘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X 곱하기 십분의 구로 할게. 그거 놨습니다. 만 육천이백 원이죠. 자, 그러면, 어, 양쪽에 뭐야? X는 만 육천이백 원 곱하기 양변에 구분의 십칠 하면 되죠? 어, 구로 딱 나눠지네. 구, 어, 구, 일은 구, 어, 구, 팔, 칠십이. 그죠? 이건 뭐야? X는 뭐야? 만, 만 팔천 원 이렇게 되겠네? 만 팔천 원? 그게 무슨 얘기야? 어, 정가는 얼마 이상? 만 팔천 원 이상 한